절대 앞으로는 야외 공연 안 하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이거는 뭐 저주다. 저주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근데 진짜 비가 오히려 조금 와서 그런지 공기가 더 맑아지고 내가 요즘 느꼈던 가을 날씨 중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이.
예.
아니 그리고 이 인파 지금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포레스텔라만으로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저희 역대급 관객 아닙니까?
맞습니다. 최다 관객입니다.
아, 진짜 맞습니다.
거의 저희가 최다 관객이 3,000명대였는데 이제는 그걸 돌파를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저기 있는 자유구역에 있는 분들까지도 와!
야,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부채꼴 모양으로 저희를 이렇게 봐주시니까 아 오늘은 제가 진짜 웬만하면 좀 거만해지지 않으려고 하는데 여기까지 할게요. 아직 첫 번째 곡이니까요. 예.
예.
예. 아 그래도 오늘 포레스텔라 너무 유명한 그룹이잖아요.
네. 뭐 유명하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정도로 유명한 겁니다.
여기는 아, 그렇죠.
그죠? 지금.
저희 사실 첫 곡 하면서 좀 뭉클했어요.
네.
아,
오.
그렇죠.
우리 또 하나의 성장했구나.
아 그러니까요.
네. 항상 이 꿈만 같았던 저희 뭐 농담 삼아 했던 소리들이잖아요.
예.
맞아요.
맥주 먹으면서
그러니까요.
네.
야외에서 이렇게 페스티벌처럼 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오늘 꿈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노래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움직이고 되게 자유롭게 움직이니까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저희가 공연장에서는 저희도 되게 경직돼 있거든요.
맞아요.
오로지 저희만 쳐다보시니까 오늘 노래하기 너무 편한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이제 지금 뭐 먹을 것도 좀 쳐다보시고 그리고 뭐 손도 많이 잡으시고.
지금 저녁 시간이거든요.
네.
예.
네.
드시면서 보셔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오늘
맞아요.
아, 지금 여기저기서 서로 옆 사람과 막 짠도 하고, 굉장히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근데
그러니까요.
저희는 뭐 짠할 거 좀 없나요?
저희 있죠?
다 준비돼 있죠?
여기,
네.
준비돼 있죠?
그렇죠.
근데 뭐 어쨌든 준비가 좀 돼 있지만 아, 안주가 없어요.
네. 안주가 없네요, 저희가.
예.
안주는 제가 직접 내려가서 하나씩 이렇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개씩 주세요. 네. 아니, 정말 더 나아가서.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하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저희 노래하기 때문에 무알콜인데
아, 그래도 이 분위기에 이미 취한 것 같아요.
저는 내일은 사실 내일만 공연이 없었어도 저희도 알코올을 먹었을 텐데 저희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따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야.
제대로다. 제대로야.
아, 뒤에 형님들 되게 부럽게 쳐다보고 계세요.
<laughs>
저희 뒤에도 무알콜 하나씩 드리세요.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 같이 드시면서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볼 때 오늘 안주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아주 그리고 맛있더라고요.
이 여기에 지금 뭐 추러스부터 닭강정, 피자, 스테이크, 그리고 뭐 타코야키까지 장난 아니게 많이 드시고 계시죠, 여러분?
네.
아, 정말 너무 좋은데 제가 볼 때는 저는 요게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뭐가 없죠?
뭐가 아쉬웠죠?
저는 오징어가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예.
이 오징어를.
마른 오징어 좋아하시군요.
예, 저 오징어를 좋아하는데 오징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네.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건배사를 좀 준비를 했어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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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그럼 건배사 하고 바로 공연 이어가는 건가요?
<laughs> 그럼요.
야, 역시 포레스텔라 페스티벌은 좀 그동안 해왔던 공연이랑 약간 좀 온도가 다를 것 같아요.
달라요.
맞습니다.
지금은 먹으면서 하고 우리 공연 오셨던 지인분들이 맨날 그랬어요. 야, 니네 너무 오래 해도 나 배고파 죽는 줄 알았다.
아, 오늘은
근데 오늘은 초대한 지인분들이 배가 고프다는 소리 할 수가 없어. 너희들은 돈만 가져오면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좋아요, 좋아요.
그래. 그러니까 제가 오징어로 건배사를 할 텐데, 우리 숯별님들과 또 진득하니 하고 싶은 그 메시지를 좀 담아봤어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네.
예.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같이 삼행시 이거 앞에 운 읊어주시는 거 아시죠? 예.
그리고 여러분 잔도 좀 채우시고요. 네.
자, 여러분들도 다 같이 잔을 좀 채워주시고요.
자, 그러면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튀어나올지. 자, 하나, 둘, 셋.
저도는 셋을 세 번.
5.
오! 오래도록 징하게 어울리자!
아,
오케이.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갑시다.
좋아요. 음악 주세요.
오케이.